사과,
음,
우유, 꽃, 콧구멍,
음, 음, 음,
치즈, 코, 곰, 오이,
음, 음, 음.
다들 떼떼 탄태, 새,
새, 음,
당근,
음,
거미, 개미,
음, 음,
공, 코끼리, 도, 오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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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무,
음,
나비, 아빠, 다람쥐, 구름, 할머니, 도마뱀, 고리, 비, 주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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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라,
음,
우산, 모자,
음, 음,
엄마, 기타, 고지, 고양이, 가방, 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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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리,
음,
자전거, 컵,
음, 음, 음,
문어, 다, 우리 다들 무서웠지.
음,
나 아가 가져올게. 나 아가, 나 아가, 아가 똑같네. 아가 똑같네.
음.
아가, 아가 똑같네.
똑같아요.
똑같아.
음.
코뿔소,
음,
문어, 트, 로봇,
응? 음, 음,
개구리, 캥거루, 포도, 멈춰, 부, 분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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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토, 거위,
음, 음, 음,
배, 음, 정말,
음,
거북이, 거북이 어디 갔다? 거북이, 거북이 똑같네.
음, 음.
거북이, 도, 거북이 똑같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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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응? 알지 그래.
음,
말, 말, 도깨비.
음, 음.
도깨비 무서워.
도깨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방구, 눈, 요리 눈.
응, 응. <laughs> 먼저 똑같지?
네. 눈 똑같다.
똑같다.
눈 똑같네.
똑같네. 이거는 뭐예요?
응? 응? 너땅벌레.
맞아요.
응?
이건 뭐예요?
음. 무청아.
응?
무청아.
부, 어, 이, 부엉이, 부엉이, 마치,
우와. 이, 허니, 무쳐, 입, 입, 요리.
입, 음, 와! <laughs>
<laughs>
이거는 뭐예요?
비행기,
비행기, 허머,
허머, 바나나,
바나나.
응? 응?
이거 뭐예요?
비, 피, 어떤 같아?
비, 맞아요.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네? 감자, 감자, 아글, 오토바이,
감자. 어? 이거는 뭐예요? 오토바이.
응, 거북이야, 아글 잡아먹었다.
어떡해. 아프겠다. 아야 하면 어떡해. 거북이 아야 하겠다.
포크,
포크. 이거는 뭐예요?
네, 네, 빵,
이거는 뭐예요? 빵.
빵 맛있겠다.
맛있겠다.
멍멍이,
강아지, 멍멍이 강아지.
멍멍이 강아지, 사탕.
응. 사탕 끝.
어, 다 했다.
잘했어요. 다 했다.